안녕하세요. 양평 크라운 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전원도시 양평에 양평 시내에서 남동쪽으로 10km, 개군면 소재지에서 1.7km 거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을 급매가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37번 국도가 지나고 있고요. 바로 이 메인 도로에서 600m 거리에 본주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행이 가능한 잘 닦인 아스콘 도로, 이곳에 버스 정거장이 있고요. 이곳에서 600m를 걸어가면 이렇게 전원마을이 나옵니다. 이 전원마을에는 현재 40가구 정도가 거주하고 있는데요. 약 7년 전에 조성이 되어서 지금 현재 이렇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남서향으로 아주 양지바르고 해가 잘 들고요. 약간의 언덕형 지형인데 조망이 시원하게 트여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이 140평인데요. 도로 지분을 제외하고 순수 면적 대지가 124평입니다. 생각보다 아담한데 건축을 한쪽 이렇게 잘 배치를 하셔가지고요. 대지 면적 수에 비해서 굉장히 넓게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잔디 정원 그리고 텃밭 충분히 나오고요. 부족함 없는 관리하기 좋은 아담한 크기의 대지 면적입니다. 주택은 2023년, 그러니까 2년 전에 소유주께서 직접 건축한 43평 크기의 따뜻하고 몸에 좋고 건강에 좋은 일반 목구조 주택입니다. 소유주께서는 현재 건축하시는 건축가이십니다. 본인이 본인 주택을 이렇게 정성스럽게 건축하셨습니다. 주택 2층 구조로요. 일반 목구조인데 외부를 이렇게 세라믹 사이딩으로 단정하고 깔끔하게 전체를 마감했고요. 투톤으로 이렇게 하셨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이곳에서 시내버스 정거장까지 메인 도로까지 600m라고 말씀드렸고요. 또 그 시내버스 정거장 건너편이 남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주택에서 900m 걸어 내려가시면 남한강을 걸으실 수가 있고요. 또 거기에 잘 닦인 자전거 도로가 이포보, 여주보 방향으로 시원스럽게 달리고 있습니다. 주택은 아주 모던틱, 현대적인 감각이 살아있는 아주 수려하게 잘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43평 2층 구조인데 이렇게 천장을 높게 하셨고요. 개방감 있고 시원스럽고요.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탁 트여 있습니다. 주방도 일자 주방에 아주 시원스럽게 상부장, 하부장 잘 되어 있고요. 이곳이 식탁을 놓을 자리인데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데크 이용할 수 있도록 문이 달려져 있고요. 음용수는 상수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아주 편합니다. 관리하실 필요 없겠고요. 그리고 또 옆으로 이렇게 넓은 세탁실 다용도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가스 난방입니다. 도시가스 정도 수준으로 아주 저렴하게 공급되고 있는 단지 내 탱크를 사용하는 그런 가스 난방입니다. 다용도실 문을 열게 되면 이렇게 텃밭입니다. 이쪽에 텃밭을 꾸미시면 되겠습니다. 텃밭으로 통하는 또 이렇게 쪽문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수십 채 전원주택을 건축해 본 소유주께서 노하우를 살려서 이렇게 건축한 아주 세련된 느낌의 단정한 전원주택을 보고 계십니다. 최초 매매가가 4억 5천이 건축비용이었는데요. 요즘 부동산 경기 별로입니다. 손해본다 생각하고 4억 2천에 급매하고 있습니다. 4억 2천이면 상당히 좋은 조건의 전원주택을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1층에 이렇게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과 그 다음에 미닫이 문을 열면 이곳에 행거 시스템 드레스룸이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이 드레스룸은 2층에도 하나가 있고요. 1층에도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방은 2층에 2개, 욕실 하나가 있고요. 1층에 방이 하나가 있고 또 공용 욕실이 하나가 있어서요. 전체적으로 보면 방은 3개, 욕실 2개가 되겠고 전체 면적은 43평으로 딱 생활하기 좋은 면적입니다. 계단 밑에 수납 공간까지 알뜰살뜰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1층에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신축이라 깨끗합니다. 본 주택은 아직 한 번도 거주한 적이 없는 새 주택입니다. 새 집입니다. 대지 면적 140평, 순수 대지 면적 124평, 아담하고 관리하기 좋고요. 군더더기 없이 세련된 모던 스타일의 전원주택을 보고 계십니다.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에 방 2개에 욕실 하나가 갖춰져 있고요. 또 주변 이 자연 풍광을 감상할 수 있는 멋진 포치가 넓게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주 탁 트인 아주 시원스러운 전원의 풍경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거의 숲세권이라 할 만큼 공기가 좋고요. 무엇보다도 번잡스럽지 않습니다. 일반 전원주택 단지하면 조금 이렇게 바특한 감이 없지 않은데 본 전원 마을은 시원시원스럽고요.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대략 50분 정도, 55분 정도 거리가 되겠고요. 가까이에 광주 원주간 고속도로 대신 IC가 있습니다. 대신 IC에서 딱 8km 거리니까요. 고속도로 이용해서 인천, 분당, 수원 방향, 양재동 방향에서 오시기 좋겠고요. 또 2층에 있는 방 두 개 중에 하나에 이렇게 드레스룸 시스템 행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부 내륙고속도로 북여주 IC가 또한 8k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부 내륙고속도로를 타고도 10분 정도고요. 광주 원주간 고속도로를 타고도 10분 이내에 본주택에 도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있는 욕실의 모습입니다. 예. 서울을 기점으로 온다면 대략 1시간 이내면 어지간한데 다 도달할 수 있는 좋은 도로 접근성을 갖추고 있고요. 걸어서 600m 거리에 37번 국도 시내버스 정거장 만날 수가 있고 900m 거리에 남한강 자전거 도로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양지바르고 세련되게 잘 지어진 전원주택을 건축비도 안 되는 4억 2천에 급매하고 있습니다. 추천해드립니다. 좋은 주택입니다. 오늘도 크라운 부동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약만 하시면 토요일, 공휴일 언제든지 현장 답사 가능합니다. 고맙습니다.